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바로 무한의 계단인데요. 자, 여러분들 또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습니까? 새학기 업데이트. 물론 요 이벤트 안에 들어가시면 무한의 고교생 이걸 또 플레이할 수가 있긴 한데, 오늘은 다른 게 업데이트가 된 것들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공지사항 딱 들어가시면은 뭐 한정판 캐릭터와 펫, 그리고 배경, 그리고 카드의 펫, 메타지 펫, 스페셜 스킨이 추가됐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런 거 한번 싹 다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셜 스킨 빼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화장실. 네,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일단 바로 한번 리뷰를 들어가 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은 배경이 굉장히 크거든요. 차지하는 비율이. 그렇기 때문에 바로 한번 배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도시가 있고요. 아래로 쭉쭉쭉 내리면은 와우, 이벤트라 그래가지고 학교하고 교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맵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사실 진짜 캐릭터랑은 다르게 몇 개 없잖아요. 그래서 배경은 꼭 사야 돼. 배경은 꼭 사야 돼요. 이게 아마 작년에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못 사시는 분들은 또 1년을 기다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꼭 배경은 꼭 사세요. 자, 일단 교실하고 학교가 있는데 학교 먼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 오, 맵을 선택하니까 소리가 나. 따나나나. 뭐지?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맵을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계단을 쭉쭉쭉 올라가 보면서 리뷰해보도록 합시다. 원래는 여러분들 이게 또 이벤트 모드에서 이 학교 맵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 맵에 대해서 알고 계실 텐데, 제가 높이 올라가 본 적이 없다 보니까 한번 저도 알아볼 겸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위로 쭉쭉쭉 올라가 보자고. 오호라. 오, 오른쪽에 고양이가 뭔가 체육관 위에 누워있고요. 좋았어. 벚꽃나무 위쪽으로 올라가서, 허! 비련의 여주인공이 저기에 있네? 저기서 뭐 하는 걸까? 자, 더 위로 올라가서, 오, 학교 뒷산인가? 와우. 학교 뒷산으로 올라와서, 오, 뭐야, 성이 있는데? 학교 뒤에 성이 있네요. 뭐 하는 곳이지? 호호라. 자, 그 다음에, 오! 연애 편지! 편지가 날아다닌다. 저게 바로 그 옥상에서 비련의 여주인공이 보낸 연애 편지인가봐요. 제가 봤어. 그 다음에 노을이 지고 있고요. 뭔가 이런 날씨에 우리가 집에 가잖아, 학교 끝나고. 와, 딱 그 느낌이다. 그 다음에 책이 날아다니고요. 수능이 끝난 건가? 책을 버렸나 보네. 자, 책과 펜이 두둥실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봤어요. 그 다음에 뭔가 우주선 같은 게 보이고요. 뭐야, 바로 우주야. <laughs> 바로 우주가 와버렸잖아. 뭐야, 토성을 지나서, 은하수를 지나서. 자, 뒤에 별자리도 보입니다. 별자리도 공부할 수 있는 게임이네요. 좋았어. 저게 무슨 자리인지 모르겠어. 별똥별도 떨어집니다. 엄청 많이 떨어진다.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우주에서 흩날리는 벚꽃잎.
그 다음에 우주선. 아, 이제부터는 맵이 똑같이 나오나봐요. 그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여기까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 맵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다음 맵 한번 봐야겠죠? 자, 학교 다음에 교실 맵이 있는데 교실 맵 한번 가보도록 하죠. 뿅. 자, 1000 크리스탈 써서 구매를 해줬고요. 자, 바로 교실. 오, 실제 교실 소리인가? 뭐지? 뭔가 영어가 들린 것 같은데? <laughs> 자, 교실 맵 올라가 보도록 하죠. 오, 뒤에 남학생 두 명이 뭐야, 날 보러 온 거야? 약간 이런 느낌. 나 지금 여학생으로 올라가고 있잖아. 인기 폭발이네요. 그래서 다음에 연구실. 연구실을 지나서 또 무엇이 나올까? 음악실이네. 피아노가 있네요. 와우. 피아노 뒤에는 칠판과 그리고 약간 음악가들 액자가 걸려있고요. 다음에 화장실이구만. 아, 뭐야, 고장났네. 남자 소변기가 고장났죠? 자, 다음엔 계단. 계단을 또 쭉쭉쭉 올라가서 이번엔 미술부야. 와, 학교가 엄청 돈이 많은가 보다. 저 조각상은 뭐지? 아, 무한의 비즈니스맨이다. <laughs> 개웃기구. 다음엔 선생님한테 혼나는 아이들. 좋아요. 행정실인가? 다음에 오, 양호실. 누워있는 학생도 있어. 아픈 친구가 있구만. 저런저런. 다음에는 노을진 학교. 애들이 다 집에 가고 빈 학교구만. 아, 감성 돋는다. 감성 오지게 돋구요. 자, 다음에 노을진 복도. 복도를 지나서 이번에는 해골이 있는 거 보니까 과학실이네요. 애들이 다 집에 갔어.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황. 좋아요. 다음에 피아노, 음악실도 비었죠. 애들이 다 이제 집에 갔네요. 자, 여기 화장실 고쳤네요. 물이 더 안 흐릅니다. 좋아요. 다음엔 복도. 복도 계단이고요. 다음엔 집에 간 미술부. 비즈니스맨만 쓸쓸히 남아있구만. 다음엔 양호실. 양호실에 있는 학생도 집에 갔나 보네요. 모두가 집에 갔구만. 아무도 없어, 이 학교에. 자, 다시 빈 학교. 아, 이렇게 또 무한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 아, 1000계단을 넘어가면은 이제 무한반복인 것 같습니다. 좋았어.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죠.
밍모님 기준으로는 어떤 맵이 가장 나은 것 같나요?
제가 봤을 때는 교실이 가장 좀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뭔가 학교는 위로 올라가면 이제 우주가 나오다 보니까 사실 도시랑 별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교실 같은 경우에는 계속 교실만 나오니까 진짜 계속 교실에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교실 맵이 좀 괜찮은 것 같고요. 자, 다음에 배경 계단. 배경 계단을 내가 안 보여드렸네. 아, 이런 식으로. 아, 그러네. 배경에 맞는 계단이 또 있었죠. 아, 이거는 뭐지?
그냥 교실 바닥인가? <laughs> 교실 바닥이 있네요. 자, 교실은 교실 바닥 계단. 그 다음에 학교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봤던 것처럼 벚꽃 계단으로 돼 있겠죠? 벚꽃 계단. 벚꽃 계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맵을 리뷰를 해드렸고요. 자, 다음에는 캐릭터가 또 새롭게 출시가 됐죠. 한정판 캐릭터 남학생, 여학생, 뿅! 남학생, 야들라 참깨. 그 다음에 여학생. <laughs> 뭔가 약간 양아치 스타일. 잘 놀게 생겼어. 애들 괴롭히게 생겼어. 딱 봐도 눈이 약간 찢어져가지고 막 누구 째려보고 있잖아. 막 뭐야, 뭘 쳐다봐 이러면서 막 나쁘게 생겼구만 이 녀석. 자, 1층 남학생이고요. 올라갈 때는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 이펙트도 약간 그냥 비즈니스맨처럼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요것도 최고 기록 쌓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속도가 굉장히 준수하구만. 자, 떨어질 때 리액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질 때 과연 어떻게 떨어질까요? 뿅! 오! 모범생으로 바뀌었어. 자, 밖에서는 약자들을 위해서 싸워주다가 이제 학교에 딱 오면은 바로 공부 모드. 고놈 참 매력있네. 자, 좋습니다. 남학생이었고요. 자, 다음에 여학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학생은 뭔가 잘 놀게 생겼는데 떨어질 때 모범생으로 바뀌었고요. 자, 여학생은 지금 모범생처럼 생겼거든요. 지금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해요. 올라갈 때 책 한번 보고. 자, 굉장히 모범생인데, 자, 과연 여학생이 떨어질 때 또 어떻게 떨어질지. 자, 과연 반전이 있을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전 결말! 아! 아! 여학생은 영원한 여학생이었네요. 이거 안경 벗으면 또 얼마나 이쁠까? 반전은 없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학생과 남학생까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펫이 업데이트가 됐죠. 자, 펫 같은 경우에는 왜 이런 펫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자, 칵테일하고 멧돼지 펫이 나왔습니다. 둘 다 한 번에 리뷰하도록 하죠. 자, 칵테일과 멧돼지 펫이고요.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자, 올라갈 때 아이, 뭐 딱히 그냥 무난무난하네요. 칵테일과 멧돼지 별로 다를 건 없습니다. 자, 코인 주고 사는 펫이고요. 이 펫 같은 경우에는 한정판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사지 않으셔도 언제든지 다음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급할 거 없고요. 네, 여러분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본 무한의계단 새학기 업데이트된 배경 펫 캐릭터 리뷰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봤는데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번엔 다음에 또 조시하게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